안녕하세요. 부동산 소식통입니다. 네, 여기는 강화군 양도면의 삼흥리입니다. 삼흥초등학교 뒤편 쪽으로 삼흥리 마을이 제법 규모가 크게 펼쳐져 있는데요. 마을 안쪽까지 포장된 마을길이 길게 연결되어 있는 곳에 아주 저렴하게 나온 지목 대지로 된 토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삼흥초등학교에서 삼흥리 마을로 들어가는 마을길에 도로에 바로 접해져 있는 토지이고요. 주변에는 신축된 전원주택과 농가주택들이 밀집해 있는 삼흥리 마을입니다. 지적도 보이시는 것처럼 지목 대지로 된 이백구십일 평의 토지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 가축사육제한구역 그리고 상대보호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학교길에서 마을로 바로 연결되는 도로 옆이고요. 강화도에서는 보기 드물게 마을 앞까지 냇가물이 풍부하게 흐르는 삼흥리 마을이고요. 본 토지 옆으로 도로와 구거가 직접 접해 있는 곳입니다. 현재 지목이 대지로 되어 있는 농지 전용비가 따로 필요 없는 대지로 되어 있는 토지이고요. 면적이 이백구십일 평이나 되기 때문에 두 개 필지로 분할도 가능합니다. 건평항이 가까운 거리에 있는 덕정산 능선 아래에 있는 삼흥리 마을이고요. 즉시 건축도 가능한 주택부지입니다. 주변 시세 대비해서 너무나 저렴한 가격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급매물 토지로 소개해드립니다. 토지와 도로 사이에 작은 구거가 지나가는데요. 용수관 설치만으로도 본 토지와 연결될 수 있는 다목적용 좋은 토지입니다. 현재는 텃밭처럼 주말 농장으로 사용 중에 있고요. 매매가 이억 오백만 원입니다. 평당 칠십만 사천 원꼴이니까 주변의 농지 가격도 채 안되는 아주 저렴한 가격입니다. 매매가 이억 오백만 원, 시세 대비 아주 저렴한 가격의 급매물 토지입니다. 초등학교가 마을 바로 앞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버스 정류장과 생활 편리성이 우수한 삼흥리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강화군 양도면 삼흥리에 위치한 지목 대지로 된 이백구십일 평의 저렴한 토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